십사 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에서 두 점 에이비는 X축 위에 있고 씨디는 이차함수 위에 있다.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풀이과정과 답을 구하시오. 둘레의 길이에 관한 무엇이 필요하겠어요? 식이 필요한 겁니다. 둘레의 길이를 구하기 위한 식이 필요하겠는데요. 이차함수 식을 이용해서 어떻게 풀 수 있을까? 뭔가 기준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A, A에서 A와 B 사이의 거리도 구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직사각형이니까 씨디는 따로 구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리고 A에서 D까지 요 높이도 구해야 합니다. 자, 높이를 구한다는 건 A에서 요 X좌표에서의 Y값이 높이가 되는 거겠죠. 양수 쪽이니까. 따라서 우리 A라는 점에서의 무엇을 기준으로, 좌표를 기준으로 누군지 몰라도 미지수를 잡자라는 거예요. 어떻게 잡을까요? 자, 좌표를 어떻게 잡았냐면 어, Y좌표는 영이므로 영 잡고요. X좌표는 모르니까 T라고 잡았어요. 따라서 A좌표를 티 영으로 잡고 출발하는 겁니다. 이 그림이 아니라 그림이 바르게 그려질 때도 있어요. 다르게. 어떻게 그려질 때도 있냐면요. 이렇게 해서 사각형이 이렇게 생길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도 가장 양수 쪽에 작은 것 기준으로 티 영 잡고 반대쪽은 마이너 티 영 되고 위에 y값은 높이 t일 때 y값에서 식에 대입한 걸로 y좌표 잡고 x좌표 변하지 않는다. 기준 잡으시면 돼요. 자, 따라서 간략한 A를 기준으로 우리 기준을 잡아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잡아야 되냐면 t값은요, 범위가 있어요. t값은요, 여기 누구에서 그래프 보시면요, 요 A 좌표는요, 누구를 벗어나지 못해요? 요 이차 함수 안쪽에 그려지는 사각형에 대한 넓이를 보고, 어, 사각형에 대한 좌표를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 t값은 요 양 끝을 넘어가서는 안 돼요. 따라서 영보다는 크면서 누구보다는 어떻다, 여기를 알아야 되겠죠? 그럼 거기가 누군지 알려면 주어진 함수식, 이 함수식 마이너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와이는 y가 영일 때의 x의 기준을 잡아야 되겠죠? 따라서 x로 묶어준다면 마이너 x 묶을게요. 그럼 x 마이너 육은 영, x는 영 또는 x는 육이 x축과 만난 y값이 영인 x, x좌표가 될 거예요. 따라서 여기는 영, 여기는 육일 거였죠.
따라서 우리는 그래프 안에 이차 함수 그래프 안에 직사각형이 이렇게 생겨나려면 축을 기준으로 넘어가서는 안 되겠죠. 따라서 여기는 육이고 영과 육에 대해서 절반의 축이 있는 거예요. 따라서 누구 값은 t의 값은 영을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안쪽에 그려져야 되니까, 그리고 축을 기준으로 그 안쪽에 그려져야 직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따라서 영부터 삼까지이다. 이 조건을 필수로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이걸 적어놓은 상태에서 출발을 해볼까요? 좀 지우고 갈까요? 지저분하면. 자, 누구 값 잡아놨고요. A 좌표는 t, 영 잡았고 영부터 t는 삼까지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 잡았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B의 좌표도 구해야 되지 않을까요? B의 좌표도 구하고 싶은데 여기는 t예요. 요, 요 길이가 t라는 뜻이죠. 좌표가 t라는 것은. 그러면 요쪽 요 길이도 어떻겠어요? 지금 여기가 제 대칭이죠? 대칭으로 끊어진 거니까 내려온 곳도 대칭일 거예요. 따라서 어느 부분과 어느 부분이 길이가 같다라고 봐야 되냐면요. 여기 요 안쪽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아야 됩니다. 자, 요 길이가 첫 번째 A의 좌표가 X좌표가 T였기 때문에 요 길이를 T라고 봤으니 요 길이도 T예요. 아까 전에 완전 어, 어, 인수분해를 해서 여기 좌표 육인 거 알았죠? X좌표? 육에서 T만큼 안쪽으로 들어간 거예요. 따라서 B의 좌표는 뭐라 볼 수 있어요? 육에서 T만큼 작아진 값이 X값이다 라고 볼 수 있고 Y값은 영이라고 볼 수 있죠. X축 위에 있으니까. 해설에서도 마찬가지 내용인데 표현이 살짝 다르게 되어 있으니 해설에 나와 있는 내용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의 X좌표를 P라고 하면 몰라서 P라고 놔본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A의 X좌표는 T였고요. T와 P는 누구에 대하여 무엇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X, 이, 이, 이 누구? 이 차 함수의 축의 방정식에 대해서 좌우가 대칭이다 라는 차원에서 두 개에 대한 중점이 삼이 되어야 한다. 둘을 더해서 평균 내면 삼 나와야 된다. 정 가운데 삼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t 더하기 p는 육이 되며 p는 육 마이너스 t가 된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제 A, B 밑에 있는 거 X축과 만난 점은 둘 다 좌표를 찾아줬죠. 이제 누구를 찾을 차례냐면 C와 D의 좌표를 생각할 텐데 요 높이를 구하겠다는 뜻이고요.
그 높이는 t, 영에서 올라간 곳이므로 x값이 t일 때의 y값이 높이가 됩니다. d는 x좌표는 변하지 않아요. 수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y좌표는 이 그래프 위로 올라간 것이니 x가 t일 때 y값이다. 마이너 t제곱 더하기 육 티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c좌표도 구하면 뭐 좋지만 구할 필요 없이 우리는 가로 세로만 알면 둘레의 길이 구하는 건 두 배씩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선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려면요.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면 차이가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좌표 입장에서 마이너 일부터 오까지 여기 영이 있었겠죠? 자, 요만큼 길이 오에 이만큼 길이 일이니까 총 길이는 육인데 그건 항상 누구에서 큰 거에서 무슨, 무엇을 작은 것을 빼면 돼요. 오에서 누구를 마이너 일을 빼므로 마이너 마이너 더하기 돼서 육, 길이가 육이다 라고 나오는 거죠. 따라서 이번에도 마찬가지 B 좌표 육 마이너 t에서 누구를 뺀다? 앞에 거, 작은 거 t를 뺀다. 그러면 요 차이, 가로의 길이가 나올 거예요. 따라서 육 마이너 이 티가 가로의 길이가 되고요. 세로의 길이는요, x축에서 올라간 높이가 되므로 d에서의 y좌표가 세로의 길이가 될 거예요. 자, 해결 과정 보도록 합니다. 무엇은요? 에이비의 길이는요, 육 마이너 이 티 됐겠고요. 가로의 길이 육 마이너 티에서 t를 뺀 것. 자, 세로의 길이는요, 세로의 길이는 y좌표다라고 그대로 사용한 거고요. 둘레는요, 가로 두 번과 세로 두 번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육 마이너 이 티와 마이너 t제곱 더하기 육 티를 더한 걸 두 배 해야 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풀이 과정상 여기까지 해결 가능하셔야 되고 간단히 식 정리하셔야 되겠죠. 자, 조건이 무엇이었죠? 영부터 삼까지 사이에 대한 t에 대하여, 사이에 있는 t에 대하여 이게 조건이었었고요. 그랬을 때 둘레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이거 식 봤더니 t에 대한 몇 차식 됐습니까? 이 차식 됐겠죠? 그럼 이 값을 또 다른 y라고 잡는다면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질 테니 누구를 기준으로? 꼭지점을 기준으로 혹은 축의 방정식을 기준으로 구간이 어떻게 끊어졌냐에 따라 최대값을 생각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꼭지점을 확인하기 위해서 구간 안에 꼭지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꼭지점을 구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선 꼭지점 구하는 여백을 만들어 놓고요. 자, y, 새로운 y, 이 값을 y라 놓는다는 거죠. 는 마이너 이에 자, 마이너 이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요 안에 거 계산하시면 더하기 사 티 되는데 전개하면 마이너 이 티 제곱 더하기 팔 티 되는 거고요. 그리고 상수항 더하기 십이 되겠죠? 자, 완전제곱식으로 꼭지점 찾으셔야 되니까 마이너 이로 묶어서 t제곱 마이너 사 티 되고요. 완전제곱식 반의 제곱, 반의 제곱이 필요합니다. 빼기 사 해줘서 퉁 쳐주시고요. 바깥에 기다리고 있었던 십이는 안 써먹은 거예요. 따라서 마이너 이에 t 마이너 반 이게 그대로 오는 거예요. 그것의 제곱 그리고 전개해서 나간다. 더하기 팔로 나가며 십이와 만나면 이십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이 차 함수 t에 관한 이 차식은 위로 볼록하며 꼭지점의 t 좌표 t는 이가 되겠죠. 자, 따라서 우리 구간은 누구부터 누구까지랬어요? 영부터 t 삼까지라고 했으니 이 기준으로 하나, 둘 내려간 곳이 영일 때고요. 이 기준으로 한 칸 올라간 게 삼일 때예요. 따라서 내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위에 찍고 내려간 곳까지니까 제일 높을 때는 꼭지점 일 때입니다. 자, 따라서 꼭지점 일 때 이 식의 값은 y값이므로 그 값은 이십 되므로 이십이 최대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